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3년 10월 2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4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깊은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큰 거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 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큰 은혜 받게 하시고 또 도전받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셨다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한 주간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한 주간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충만하게 되어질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을 믿고 이 시간에 주님이 베푸시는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베풀어 주실 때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능력으로 저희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태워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그리고 한 주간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이끄신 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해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6절부터 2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열왕기상 3장 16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아들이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 비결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것을 구하는 겁니다. 이것을 구하면 하나님은 즉시 응답하십니다. 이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1,000마리의 번제를 드린 이후에 꿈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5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에 솔로몬이 어떤 것을 구했습니까? 9절에 보니까 주의 백성을 바르게 재판할 수 있는 지혜, 즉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이 간구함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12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그에게 그가 구한 지혜만이 아니라 부와 영광과 장수도 약속하여 주십니다. 자, 오늘 본문은 유명한 솔로몬의 심리재판 내용입니다. 1차적으로 이 말씀은요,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선물로 받았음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창기 두 여인이 나옵니다. 창기는 어느 시대나 그 사회의 최하층민입니다. 고대 사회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한 방에 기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날에 두 여인이 사흘 간격으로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태어난 두 아기 중에 한 아기가 그만 죽고 만 겁니다. 그들이 아이 아빠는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날에는 그 어떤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사흘 간격으로 태어난 아기들은 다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두 아기를 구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한 여인이 깊은 잠을 자다가 자기 아이를 깔고 누워서 그 아기가 질식사하고 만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어서 다른 여인의 아들을 자기 품 안에 두고 자기의 죽은 아이를 다른 여인의 품에 두는 패륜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그 일에는 어떤 목격자도 증거도 없었습니다. 이에 두 여인은 산나이를 솔로몬 왕 앞으로 데리고 와서 서로 자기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면서 올바른 판결을 해달라고 한 겁니다. 누가 진짜 엄마인지 누가 가짜 엄마인지 올바른 판결을 요구한 겁니다. 가짜 엄마는 이것은 그 누구도 알아맞힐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확신하였을 겁니다. 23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잠시 고민에 빠집니다. 그러나 24절에 보면 이내 신하에게 시켜서 칼을 가지고 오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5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칼로 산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라고 합니다. 그러자 진짜 엄마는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너무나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26절 상반절 말씀 보니까 그 아들을 위하여 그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불붙는 것 같았다라는 말은요, 아들에 대한 어미의 애끓는 사랑을 뜻합니다. 그러나 가짜 엄마는 정반대의 반응을 보입니다. 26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그 아이를 둘로 나눠라 라고 냉정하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 여자의 마음이 아이의 생명에 대한 사랑이 전혀 없고 단지 시기와 욕심으로 그 아이를 차지하려고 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칼을 거두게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던 진짜 엄마에게 주게 합니다. 가짜 엄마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분명 징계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본문 마지막 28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보면 하늘의 지혜를 구한 솔로몬의 기도를 하나님의 응답하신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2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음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선물로 주신 지혜로 인해서 그는 백성을 잘 다스렸다는 겁니다. 사회의 가장 낮은 계층도 모두가 솔로몬 왕을 가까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솔로몬의 문턱을 낮췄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는 오늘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주께서 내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케 하셔서 그 하나님의 지혜로 자녀를 양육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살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주신 하늘의 지혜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주님께서 주신 지혜로 맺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을 감당할 때도 하나님의 주신 지혜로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살아있는 아들을 향한 두 여인의 태도는요, 극과 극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칼을 가져다가 아기를 둘로 쪼개어 나누어 주라고 할 때 진짜 엄마는 어떤 태도를 보였다고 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불타는 것 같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들을 죽이지 말고 살려서 차라리 다른 여인에게 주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들에 대한 뜨거운 사랑 때문입니다. 아들을 긍휼히 여기는 어미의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습니다. 자기 생명과도 같은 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을 빼앗긴다는 것은 죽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어도 아들이 살기를 바란 겁니다. 반면에 가짜 어미는 어떻게 합니까? 아들이 죽고 사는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왕의 명령대로 반을 잘라서 나눠주라고 합니다. 아들이 죽는다 해도 아들이 살아있음으로 인해서 진짜 엄마가 기뻐하는 것은 볼 수 없다는 그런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진짜 엄마의 마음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아닐까요? 죄로 인해서 죽음으로 달려가는 우리를 향한 불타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은 아끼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대신 우리를 살려주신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죽으시고 대신 우리를 살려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마음이 불붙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도 동일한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도 불타는 마음을 품고 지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향한 불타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손해를 감수하면서라도 그들을 영적으로 살리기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진짜 그리스도인이냐 가짜 그리스도인이냐 라고 묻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물음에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대답하신다면 그 대답에 걸맞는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불붙는 마음을 동일하게 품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와 한 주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만을 구합니다. 주님이 주신 하늘의 지혜로 자녀를 양육하게 하시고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불붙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계속 기도할 것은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이번 한 주간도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님이 허락하신 분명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 땅에 살지만 거룩한 삶, 분별된 삶을 살아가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후반기 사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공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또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선교사님들 가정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